깔끔한 책상 정리를 위한 펜트레이 4종 리뷰입니다. 실버, 블랙, 우드, 가죽 펜트레이의 특징을 살펴봅니다. 책상 정리 끝판왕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실버 컬러의 타원형 메탈 트레이 4p. 펜트레이로 활용하기 좋아 책상 위를 더욱 돋보이게 해줘요. 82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블랙 컬러의 알파 멀티트레이 세트 4개 6760원에 깔끔하게 정리 시작하세요. 펜트레이로도 활용 가능하며 실용적인 수납을 도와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POOLDA 잡화점의 월넛 원목 펜트레이는 고급스러운 호두나무로 제작되어 책상 위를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펜과 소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다면 이 펜 접시를 만나보세요. 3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인디 데스크 펜 트레이 대형, 그레이 색상으로 깔끔하고 넓게 펜을 정리해보세요. 8,650원으로 책상 위가 더욱 산뜻해질 거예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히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페니체 오피스 가죽 펜 트레이, 그레이 색상 12% 할인된 8,550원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펜 트레이로 당신.